지금부터 차트 데이터 백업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차트 데이터를 백업해 두는 이유는 이제 매일마다 차트에 들어와 있는 데이터들을 저장해 두기 위해서, 혹시나 날아가거나 서버가 끊겼을 경우에 필요할 수 있기 때문에 매일매일 저장해 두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서버 팀장은 매일 진료가 끝나면 이제 메인 서버컴에 항상 데이터 백업 파일을 생성해 두어야 합니다. 백업 파일을 생성하는 방법은 여기 메인 화면에서 Manage Function을 들어간 다음에 여기 Add DB Backup이라는 아이콘이 있습니다. 이거를 클릭하시고 잠깐만 기다려보면 여기 위에 파일이 하나 생길 겁니다. 잠깐만 기다려 볼게요. 방금 여기 2025년 2월 19일 18시 33분에 백업 파일이 생겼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이거는 차트 사이트 내에 이제 확인할 수 있는 백업 파일이고, 컴퓨터에 다운을 받고 싶다 하면 파일 이름을 클릭하시면 지금 제 노트북에서는 안 되는데 만약에 메인 서버컴에서 저거를 클릭을 하시면 자동으로 파일이 다운이 될 겁니다. 그거를 바탕화면에 따로 백업 파일 폴더를 생성하셔서 매일매일 파일을 저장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지금 여기 밑에 나와 있는 거에 대해 설명을 드리면, 지금 맨 위에 거는 데이터를 어떻게 백업하는지에 대한 설명인데, 우리가 방금 말씀드렸듯이 이 아이콘 하나를 클릭하면 바로 생성할 수 있지만, 이외에도 이거를 여기 나와 있는 걸 활용하면 그 명령어를 활용해서 데이터를 백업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밑에 거는 이미 우리가 생성해둔 백업 파일을 어떻게 덮어 씌우는지에 대한 설명인데, 지금 이 두 개는 우리가 이제 코딩과 관련한 명령어를 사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야 하기 때문에 지금 제가 영상으로 설명해 드린 거에서 조금 한계가 있을 것 같고, 만약에 차트 데이터 백업 파일을 덮어 씌워야 하는 상황이 생긴다 하시면 지금 설명하고 있는 저 가톨릭대학교 간호학과 원대한이나 인하대학교 의과를 다니고 있는 윤준희 형에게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